뭐라고 개새끼야. 알아도 봐 그냥.
힝.
초점이 뭐래?
2분의 1, 0.
준선은?
아, 근데 초점은 포커스라 F인 거예요?
응.
아까 설명 안 하셨어요.
했어 이 새끼야.
안 했어요.
뒤진다.
포커스라는 말밖에 안 하셨어요.
아, 포커스가 F인 걸 몰라?
<laughs>
당연히 안 하는 거잖아. 너잖아. 넌 효근이가 아니잖아. 그런 말 안 해줘도 알잖아.
못해요.
그러니까 다르다니까 이게 찍는 사람마다. 어쨌든 초점이 2분의 1, 0이고 준선이 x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래.
네.
이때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 자체를 구하라는 얘기지.
네.
그럼 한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같다. 그럼 당연히 뭐다? 포물선이다.
음.
포물선이니까. 그리고 초점이 x축 위에 있고 준선은 y축하고 평행하니까 어떤 꼴이다?
준선이 y제곱은 4px.
y제곱은 4px인데 설치 평행이동도 하지 않은 거지.
네.
왜? 얘하고 얘가 똑같은데 부호만 다르니까 평행이동도 하지 않은 거야.
에.
그럼 p가 얼마다?
예.
그냥 p가 2분의 1이다.
2분의 1.
그래서 p에다 2분의 1 집어넣어주면 y제곱은 2x 바로 끝나버린다는 얘기지.
y제곱은 2x. 예.
이건 공식으로 푼 거고 정의대로 풀자면 어떻게 해야 돼?
공식으로만 풀면 안 돼요.
좀 둘 다 할 줄 알아야 된다고 개새끼야. 처음이니까 x, y라고 놓고 정의대로 풀자면 얘하고 얘 뭐?
거리
거리. 얘하고 얘 거리는
x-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의 루트.
좀 귀찮긴 하다, 그지?
<laughs> 많이 귀찮죠?
그 얘하고 얘 거리.
음. 어? x 플러스 2분의 1. 깜짝이야.
아, 귀찮아 씨.
이거 하기 싫잖아요.
그 양변 제곱해 정리해주면 나오게 나오겠지, 그지?
에. <laughs> 정의가 편한, 아, 그 공식이 편한 거예요.
그런 거야, 그치? 그래도 할 줄 알아야 돼. 쓸 줄 알아야 돼.
네.
0, 이번에 마이너스 4야. 초점이. 초점이 어디 위에 있다? y축 위에 있다.
네.
y는 4야. 아, 이것도 똑같네. 똑같은데 부호만 다르네.
네.
그럼 이건 어떻게 출발해야 돼?
x제곱은 4y, 아, 4py.
x제곱은 4py로 가야지. 당연히 p는 뭐겠어?
4, 아, 마이너스 4.
그렇지, 마이너스 4니까 결국 뭐 돼?
마이너스 16y.
마이너스 16y 이렇게 되겠지만 이것도 역시 정의대로 가자면은 x, y라고 놓고 얘하고 얘 거리, 얘하고 얘 거리 식으로 써가지고 양변 제곱해서 정리할 줄도 알아야 돼. 알겠어? 자, 그런데 아직 안 끝났잖아, 개새끼야.
난장.
지금 우리 뭐 하고 있지? 우리가 배우는 게 뭐지?
기하.
기하 중에서 포물선.
포물선.
기하는 뭐지?
기하요?
도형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프라고 생각하는데 도형, 그래프.
유클리드.
그러니까 늘 뭘로 생각해야 돼? 그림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고. 알았어?
냉.
어? 우리는 얘를 딱 보자마자 물론 이 식도 세울 수 있어야 되지만 이걸 그림으로도 생각할 수가 있어야 돼.
네.
초점이 여기 있고 준선이 여기 있으니까 결국 이런 그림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야 되는 얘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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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 얘기지 알겠어? 그 다음 거는 뭐 0, 마이너스하고 그림이 어떻게 돼야 돼? 초점이 0, 마이너스하고 준선이 y는 4였으니까 그림이 어떤 식으로 그려야 돼? 그려봐.
오! 쌤, 112번 맞았어요.
그렇지. 이쪽이 조금 마음에 안 들지만, 이쪽이 조금 마음에 안 들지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그치? 어? 좀 전에 점 있으면 이 길이하고 이게 같냐, 개새끼야.
네. <laughs>
이쪽은 그래도 비슷한데 이 길이하고 이게 더 적당히 같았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항상 뭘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림.
그림으로 생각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스토리야. 오케이?
아.
확인 체크 5번 6번 해보세요.